집담보로 은행 대출로 가져간 거잖아. 자기 아들 먹지도 자지도 못하면서 뛰어다니는데 어디서 늙은 여자 데리고 와선 떡하니 아들 돈 들어오는 통장을 늙은 여자한테 다 맡겨놓고는 어쩜 저리 대책이 없을까? 그냥 두 사람 손잡고 왔던 길 그냥 돌아갔으면 좋겠다. 애비란 인간이 애망치려고 엄청 노력하시. 순수하긴 뭐 순수해요. 어리벌 해가지고 박수정 떠나면 조용해요. 전 국민이 박수정 씨를 싫어하는데 눈치도 없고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참 이상해요. 제발 우랑자님 어린 동원군 아무 모르는 소녀 앞에서 좋은 척 하지 말고 더잔 머리 두지 말고 뭐라 해도 믿는 팬들과 군민들은 없으니깐 털어지세요. 자꾸마 우랑자님한테 찐득이처럼 붙어서 안 떨어지지 말고 지금 조용할 때 떠나세요. 붙어있을수록 더 챙파한깐 우는 가만 못 봐요. 떠나세요. 전 국민이 좋다고 인정을 하지 않으니깐 제발 떠나세요. 아직 이런 문제로 대글이 끊이질 않고 있나요? 정시, 신간을 다투는 일입니다. 동아빠께서 제발 좀 이런 댓글 올라오지 않게 정리 좀 하세. 동원, 머리 아파요. 박여자 때문에 팬분들이 맘 놓이지 않아서 글 올라올 때마다 박여자 문제로 동원을 걱정하고 있다는 거 왜 모르시나요? 그 여자만 정리되신다면 팬분들도 더 이상 이런 글 올리지 않을 겁니다. 동아버지 피하지 마시고 뜨뜻하게 동아빠의 마음을 박시면 안 될까요? 자꾸 이런 글 올라오는 것 한계가 있지 않을까요? 동원 이 앞을 생각해서라도 동아버지 한맘 박시고 이런 댓글 나오지 않도록 해주시면 합니다. 부탁드리고 싶어요. 정씨 아버지란 분 말입니다. 그동안 동원 생각이란 걸 하세요. 이쯤 되면 혼자 사세요. 조광지처도 못 지킨 분이 언감생시 무슨 여자래요. 여자도 여자 나름이지 말입니다. 아버지란 분이 제일 밉군요. 동원 아빠 지금부터 동원이 잘 챙겨주세요. 동원이가 의지할 사람은 아빠 할머니 동혁이입니다. 세상 사람 믿지 마시고 변호사와 회계사를 선임하셔서 법적으로 다 하시면서 하동군수님과 함께 의논하시면 동원이 앞길 문제 없을 겁니다. 어느 누가 와도 동원이 아버님과 같겠습니까? 동원 아빠 가동원이를 지키셔야 해요. 여러 사람이 한 사람 묶어놓는 것은 아주 쉽습니다. 동원 아빠 동원이 건강과 음식 잘 먹여야 해요. 동원이가 말랐어요. 동원 아빠 힘내세요. 응원합니다. 늘 건강하세요. 매니저님께서 잘하시려고 하셨을 텐데요. 마음 고생 이 많겠습니다. 진심이 담겨진 마음으로 동원 지켜주세요. 늘 잘 되시길 기원합니다. 힘내세요. 지금 동원이 주변에 다른 사람이 있으면 동원이가 혼란스러워질 겁니다. 동원이 아빠가 잘 지켜야 합니다. 아빠하고 박수정이 동원군을 힘들게 하는 거지요. 박수정이 지인이라는데 이렇게 큰 실수를 해서 팬들 화나게 했으면 당연히 내보내야 하는 게 팬들과 동원이 위하는 길 아닌가요? 박수정 문제 해결될 때까지 하동가지 맙시다. 정말 동원군 때문에 맘 아프네요. 하지만 이 문제는 해결돼야 해요. 어떻게 동원군 수입을 박수정 통장을로 받는지. 팬분들 이걸 쓰는 사람도 동원군의 찐팬입니다. 하루에도 몇 번이고 동원 활동하는 모습 보면서 생활 속에 활력 얻고 사는 찐팬인데 동원 가족 아니란 이유로 박 매니저 아빠의 관계에 대해서 너무 심한 말은 삼가해 주셔요. 이건 사생활이기도 이러라 마라 저러라 생활 속에 너무 깊이 들어가 확실한 것처럼 아빠의 어려움은 동원군의 상처가 되는 걸 왜. 동원이 아빠 말대로 박수정 씨가 지인이라면 깨끗이 보내세요 하면 많은 세상 사람들이 조용히 있을 거고 또 동원이 아빠를 믿어보려고 노력하겠죠. 만일에 박씨가 계속 동원이 옆에서 동원이 졸졸 쫓아다니면 동원 아빠 나중에 걷잡을 수 없는 일들이 생길 거예요. 왜 그때는 누군가 박씨 십 년 전 일들도 알게 되고 정말 안 좋아요. 박씨를 무시해서가 아니고 무식하고 같은 것도 없으면서 동원이 집을 가로채고 또 동원이 작은 할머니와 엇비슷한 나이 막말로 한갑늘 바라보는 늙은 여자, 동원이 음식도 맛도 없이 하는 여자, 한 가지 도동원이 한데 도움 안 되는 여자가 보석 같은 동원이의 매니저 말도 안 되죠. 그리고 못생긴 박씨를 질투할 여자 이 세상에 없으니까 자꾸 지인시켜서 말도 안 되는 자작극 같은 말들 하지 마세요.
박씨가 동원 아빠한테 할 수 있은 건 딱딱 한 가지, 자신이 별 볼일 없는 여자니까 애써 죽을 힘을 다해서 적극적으로 덤비는 일. 평범하고 똑똑한 여자들은 자신을 믿기 때문에 그저 평범하게 살죠. 동원 아빠와 박 매니저란 사람 둘이 도대체 뭔 관계인지 동원 아빠가 사생활이라는데 이제부터 지켜보고 캐볼 사람들 많아서 제멋대로들 못하겠네요. 두 사람 티비 어서 끌고 동원 곁에 있는 모습 안 보고 싶네요. 잘나가는 동원이가 앞으로도 돈 잘 벌텐데 공사비 부족하다고 박 매니저 측계좌로 모금하는 게 누가 봐도 도둑 심보지 뭡니까. 어린 동원이라고 너무 일차원적인 방법 쓰다가 두 사람 군수님께 한방 맞고 아웃되신 기분 어떤지. 공사가 뭐 그리 급하다고 동원이가 건물 지어달랬어요? 앞으로 동원이가 돈 많이 벌어서 대출 안 받고도 건물 지을 수 있는데 왜 그랬어요? 동원군을 생각하고 사랑한다면 그 가족들까지 안아야 되지 않나요? 그 가정사에 다 모르는 일, 누구보다 동원이를 염려하고 사랑하는 이는 부모님이고 곁에 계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동원군도 그래야 마음이 편히 노래할 수 있고 행복하게 모든 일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늘. 네, 맞는 말씀 맞아요. 이번에 보니 동원 아버지 박수정 두 사람 하나도 도움 안 돼요. 박신왕먼 꿍꿍이를 품고 매니저 어린 가수인데 젊고 유능한 실력 있는 사람 이동원이의 매니저로 결정해야 해요. 하동 군수님 정말 고맙습니다. 어린 동원이인데 뭘 뜯어먹으려고 설치는지 몰라요. 하루빨리 둘이 떠나주세요. 동원이는 국민이 다 보살필 거니까 동원이 귀찮게 하지 마세요. 군수님 동원이 잘 지켜주세요. 감사해요. 군수님 건강하셔서 오래 동원이 돌봐주세요. 박수정이 사람 떠나세요. 꽃길만 걸어가야 하는 울동원이 곁에서 멀리 떠나야 해요. 할머니가 무슨 매니 저 늘 합니까? 팬들이 다 동원이 지킵니다. 기획사조 영수 마스타님 동원이 잘 보살펴주세요. 부모가 돼서 애들을 낳기만 하면 부모입니까? 두 살 세 살 쌍둥이 같은 연년생 비덩어리들을 두고 부모들은 십여 년 동안 무엇을 했습니까? 엄마는 재혼해서 애들 두 명 낳고 살고 아빠는 부산서 사업한다고 신용불량자 돼서 박수정의 두 명 딸린 늙은 여자 매니저 지인이라 새엄마라 하면 살고 그 피덩어리들 할배 할매가 가게 하면서 어떻게 키웠겠습니까? 그런 못된 부모 돼가지고 아들 동원 동혁이 이름 부를 자격이라도 있습니까? 그러니 애들한테 달라붙어 애들 인생 망치지 말고 남의 새끼나 거두며 살아야지요. 제비도 지새끼 알에서 까나오면 벌레 물어다가 먹여 키우고 호랑이도 지새끼 이뻐합니다. 오죽하면 하동군수님께서 정동원군을 여린새에 비교하겠습니까? 자식 눈에 눈물 나게 하면 당신 눈에들 피눈물 나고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이쁜 새끼들, 생명체들, 종합비타민, 정도령님, 왕자님, 가수님, 국가 일 급 보호 대상들입니다. 있을 때 잘해.